근데 여기 베란다 쪽으로.
음.
음, 음.
음. 저거는 꼬리 쪽 좋아해, 몸통 쪽 좋아해?
아, 솔직히 나는 이런 거잖아?
음.
이거 지느러미 있지?
음.
빼고 그냥 통째로 먹어.
아니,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좋아? 그런 거 없어?
어, 써놨어.
나는 꼬리 쪽 되게 좋아해.
아, 그래?
여기가 아그작아그작 맛있어.
음, 음!
못 먹어. 못 먹어. 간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?
아, 돼 있어. 맛있는데?
어.
부담스럽지 않아서 좋다.
그리고 그냥 막 먹어도 돼서 좋아. 그리고 유통기간 신경 안 써도 돼서 좋아. 나는.
음, 그래서 웃겨.
맨날 생물은 신경 써야 될 게 많거든.
목살 구이랑 먹을 양념장 한번 만들게요. 설탕은 미림 넣어서 조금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섞어주면 양념 끝이에요. 이렇게 해서 고기는 다 잘랐고요. 전분에다가 이제 묻혀주면 돼요.
이렇게 건졌어요. 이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끝. 진짜 맛있어요. 약간 중국 요리처럼 맛있어요. 이렇게 완성했어요. 이거랑 오늘
이게 제일 기대되는 거.
이렇게 양배추랑 싸서.
음.
아이고. 이거 철판에 보면 진짜 맛있겠다.
그러지.
맛있다.
음,
<laughs> 너무 맛있게 먹는데?
음.
진짜 너무 기분 좋아.
좀 더 매운 고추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, 청양고추 중에.
여보, 그냥 이렇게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어, 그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.
이렇게. 진짜 맛있다.
좀 덜 익었어?
아, 그래? 여보, 일로 와봐. 이거 그냥 한 건 이것도 맛있다.
음. 음.
그치?
음. 전문 가요로 하면은 국물을 진짜 좋나.
응. 여기다 생선 하나 구워서 남은 거랑 먹으면 될 것 같아, 집에. 이거 전분 안 묻혀도 맛있더라고요. 오늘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생선을 좀 더 구웠어요. 내일 남편이 새벽에 나가요. 완전 일찍. 그래서 내일 아침을 좀 미리 싸보려고 해서 김밥용 당근 손질 한번 할게요. 요렇게 재료 준비는 다 해놨고요. 이따 밥 먹고 한번 해볼게요. 그때 다시 카메라 켤게요. 닭은 한번 삶은 다음에 이제 헹궈 왔고요. 설탕 먼저. 이래야 간이 잘 밴대요.
이렇게 해서 빠글빠글빠글 끓일게요.
남편이 퇴근했는데 여기다 라면사리 넣어달라 해서 닭볶음탕에 라면사리 하나 추가할게요. 오늘 많이 힘들었나 봐요.
닭볶음탕하고 남편의 요청으로 넣은 요거까지.
진짜 잘 됐다. 겁나 맛있어.
찐하다.
겁나 맛있어.
찐하다.
진라면 면이다. 진짜 맛있다. 아,
천천히 먹어. 더 있으니까. 응?
음,
급하게 먹지 마. 체한다.
음,
국물이 시원하다.
음, 음.
맛 오케이 됐으니 이제 한번 계속 싸볼게요. 이렇게 다 잘랐고요. 우선 정리하고서 담아볼게요. 근데 도시락통이 마땅한 게 없어. 그래서 두 군데로 들어갈 수도 있어. 요렇게랑 요게 딱 밥 먹는 양 싼 거라서 요렇게 두 개로 담았어요. 여기 한 10개 정도 날개 들어가 있어서 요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.
어제 남편이 당직하고 오늘 아침에 퇴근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삼겹살 차슈동 만들 거예요. 우선 여기다 삼겹살 좀 구울게요.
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그 소스 한번 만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하나. 이렇게 하면 소스 끝.
너무 고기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고기 기름에 버섯도 같이 볶아요. 전분물 한번 풀려고요.
어, 터졌다.
아니야, 안 터졌어. 이거 가져가고. 왜? 우와. 집 섞이지 마.
맛있게 한 입.
제 거 보여드리죠.
맛있다.
맛있어?
음,
나는 퐁.
맛있다.
쪽파가 느끼한 걸 다 잡아준다.
음,
간장이 좀 물릴 수 있거든?
음, 음.
싹 다 잡네.